세상에. 뛰지마, 뛰지마. 지우야, 거기 미끄러웠어. 응. 귀여워.
차가워질수록 차가워질수록 물 점점 더 멀리
미끄러워, 지우야. 거기. 일로 와. 여기서 물 보충하자.
멀리 갈수록 점점 물이 차가워, 지우야?
네.
와, 신기하다.
하는 거예요.
왜? 높이 올라갈수록 물이 차갑대?
이것 봐요.
응.
우리가요, 진짜.
응. 시원한 물? <gasps> 우와, 엄청 시원해서 엄마 깜짝 놀랐잖아. 너무 시원하다, 지우야. 엄마 참 시원한 물 가져다 줬어?
응.
고마워, 지우야. 귀여워. 도대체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, 내 아들. 도대체 내 아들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아빠, 내 아들 귀여운 이유 좀 말해줘요.
여기서 물 보충을 해야겠어.
안 돼.
왜?
그만해?
우리만 나만 하고 싶어. 나만 하고 싶어.
지우만 하고 싶어?
지금 전화가 많이 올 거야. 아, 이게 많이.
엄마, 이것 봐요.
응?
귀여워.
너무 귀엽지? 내 아들 너무 귀여워.
멀리 쏴봐, 멀리.
이야.
높이 높이 멀리. <laughs>
어우, 귀여워. 거침없다, 우리 아들. <laughs> 너무 귀엽잖아, 내 아들.
물이 좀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, 아쉽다. 여기에,
응.
여기 분명히, 그, 달팽이, 아니, 달팽이래. 올챙이 친구들.
앉아서 내 아들 귀여운 거 야무진 거 봐. 귀여워. 몸.
자, 깨울까?
어?
자, 깨울까, 이제?
아, 일어날 때 되면 일어나겠지.
저 일어날 때 좀 가야 될 것 같은데.
너무 귀엽지, 여보, 내 아들. 내 아들 봐, 내 아들. 내 아들 지금 신발 끼우러 간다고.
얘도 엄청 좋아, 저도.
오! 오!
표정 봐.
뭐가 있는 거야, 대체?
네.
지우 코에 뭐가 있다고?
응.
앉아!
목이 간지러워.
너무 간지러워, 코가?
에이, 뭐야?
벌레가 <laughs> 코에 들어갔나? 너무 귀엽지, 내 아들.
뭐야?
뭐야, 괜찮아? 이봐, 이봐, 내 아들. 신발 둥둥둥.
몇 미터예요?
아?
내 신발 몇 미터예요?
몇 미터냐고?
130?
네.
아니, 몰라. 신발 크기 물어보는.
오!
우와, 우리 지우 잘한다. 헤헤헤, 귀여워. 내 아들 귀여워. 우와, 잘한다. 내 아들, 우리 아들, 예쁜 아들. 내 아들 왕 귀엽네.
내가 이 게임 만든 거예요.
우리 지우가 만든 게임이야?
네.
멋지다. 우리 지우 게임도 재밌는 게임도 만들었네.
자, 또 멀리 멀리 보내보자. 응.
<laughs> 진짜 세상 귀여워. 세상에 내 아들.
응. 신발 안 신고 물속에 들어가도 돼요?
들어가. 돼요. 다치지 않게만 조심해요. 괜찮아요.
아빠 신발도 왜 이렇게 길고 이렇게 왜 이렇게 잘 써요?
큰 데서 잘 뛰지.
속에 텅텅 비어있어서 그런가 봐.
네.
이제 저쪽으로 가보자. 저쪽 물로 가보자.
저쪽
우리 아들 귀여운 거 보소. 우리 아드님 계속 주무시는 거 보소.
이 게임도 맞아요?
<laughs>
네.
우리 아들아. 귀여워라.